예, 안녕하세요. 튜멘토입니다. 48번째 시간이네요. 1인 영어 월천 시스템 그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기회 드리는 거니까 지금 던질 때 잡으세요. 빨리 잡아야지만 기회가 자기 게 됩니다. 자, 오늘의 타이틀은 영원 학원 창업이고 1억 수익 창출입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일까? 영원으로 학원을 창업하고 1억 원의 수입을 창출한다. 제목이 눈길을 많이 끄는 부분이 0하고 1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숫자죠. 0, 무에서 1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zero to one이네요. 결국에는. 또 이제 무자본 창업이라는 말이 좀 식상해가지고 영원이라는 말로 좀 바꿔봤습니다. 또 창업하고 창출이라는 말에 대꾸를 <laughs> 한번 취해봤고요. 또 학원하고 이 수익이 운율은 안 맞지만 학원 수익이라는 느낌이 나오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나름 고심의 흔적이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1분 정도 <laughs> 고민했습니다. 자, 오늘은 거기 영원 학원 창업의 구체적인 사례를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 영원 학원 창업하니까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 매체들이 많잖아요. 영원 학원 창업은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가능했고, 그리고 또 대학원 다닐 때도 가능했고, 또 박사과정 끝나고 생활하기 시작할 때도 너무나도 가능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인생을 볼 때 제 인생 전체에서 가능했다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laughs> 제 인생 전체에서 가능. 자, 그리고 이제 멘토링하고 코칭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제가 심하게 도와주고 주는 한 분이 계십니다. 제가 그분한테도 굉장히 강조합니다. 당신만큼 내가 그렇게 <laughs> 시간을 많이 쏟아서 투자한 사람이 없다고. 그게 누구냐면 싱글맘이죠. 누군지 알죠? 그죠? 제가 새벽까지 막 해드리고 그랬죠. 싱글맘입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도와주는 이유가 딱 두 가지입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뭐가 궁금했냐면은 어떻게 학원을 운영할까? 왜냐면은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톡 까놓고 말씀 얘기해가지고 <laughs> 학원을 유지가 가능할까? 이런 생각까지 제가 했었거든요. 사실은 했었고, 그리고 다각도로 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었길래 그걸 해낼 수 있었을까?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관찰을 해보니까 이분한테 있었던 거는 식상하지만은 놀랍게도 그 선량함이라는 게 있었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이제 센스입니다. 이 센스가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 이 두 가지가 제가 느끼기에는 그 학원 운영이 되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엄청난 확신을 가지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선량함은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첫날부터 강조하는 게 뭐예요? CCC를 엄청 강조합니다. CCC라는 건 이제 의도적으로 낯선 만남을 즐기는 거긴 하지만 주로 이제 자기 주변입니다. 집 주변하고 자기 근무지 주변이기 때문에 시간도 거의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시도한 지 일주일 만에 교육생을 추천을 받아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평소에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고 뿌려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계기가 되었을 때 그 계기가 뭐겠어요? CCC를 시작하는 계기가 된 거죠. 계기가 되었을 때 그게 바로 소개로 들어오신 거고, 또 소개가 소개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적인 면은 조금 <clears throat> 약간 좀 시골스럽지 않나? 뭐 이런 느낌 굉장히 강했어요. 또 시골에서 그냥 그 싱글맘이고 그러니까 공부방 수준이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도 좀 있었거든요. 뭐 아무리 유학을 갔다 왔다는 둥, 뭐 대학 때 영어를 전공했다는 둥 이런 얘기 하셔도 실제 제가 겪어보면은 센스가 발달한 경우는 드물었거든요. 근데 이분한테는 이제 수업 코칭까지 좀 부분적으로 가끔 던지듯이 한번 말을 던져보는데, 말을 던져보면은 그걸 굉장히 빠르게 이해합니다. 다른 거는 이해도가 늦는데 <laughs> 영어 수업 부분에서는 이해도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저도 좀 그때 저도 감지한 거죠. 아, 이 사람이 여기는 센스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분의 관심사는 영어 수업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관심이 꽂혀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수업도 인강을 들었을 거고, 또 다양한 선생님들의 그 좋은 사례도 흡수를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저의 노하우까지 넘어가게 되니까, 저의 노하우라는 거는 철저하게 맞춤 설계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고객의 실력하고 성향을 고려해서 오래 끌고 가는 거지, 제 영어를 고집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대형 클래스나 한 반에 20명 이상이나 또는 30명 이상의 클래스 이끌 때는 그러한 카리스마로 이끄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어떤 특정 개인을 만나서 이끌 때는 그 개인의 취향을 최대한 고려해야만 됩니다. 당연한 것 같은데 그거 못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죠? 그래서 이분의 사례를 들어주면서 이분의 때 제가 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 비즈니스 이제 확장을 시켜드렸는데, 온라인 비즈니스 확장할 때 들어갔던 제 아이디어를 한번 검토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한테 세팅한 걸 똑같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분한테 제공해드린 아이디어가 되었던 저의 초창기 아이디어로 소개해드리면 되겠죠. 제 초창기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리면은 그게 원장님들한테는 기폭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이해할 때 원장님들께서 지향해야 될 관점은 주제 파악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본인의 등급이 1등급 900만원 이상이면은 소득 수준이죠. 1등급이고요. 본인의 소득 수준이 200만원 미만일 땐 9등급, 200만원 이상일 땐 8등급입니다. 그리고 이제 5등급은 뭐예요? 본인의 소득 수준이 500만원 이상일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등급 내에서 이해를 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1등급을 초월한 견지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원장님의 등급이 5등급이라면은 딱 그 수준에 멈춰서 듣게 돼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죠? 그리고 현재 여기에 걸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아마 넘었겠지만 지금은 못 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여기서 발견하기를 기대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아침 일어나실 때 정체성 확인하셨나요? 이 정체성이 이제 블로그 마케팅 할 때하고 미니북 할 때하고 학원 홍보 들어갈 때 들어가는 정체성이, 그걸 제가 제1 정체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제2 정체성은 뭐 또 다른 비즈니스를 뚫을 때의 정체성이 아니라 본질적인 정체성을 얘기합니다. 본질적인 정체성까지 얘기해 준 사람은 정확하게 지금까지 3명입니다. 3분이고 그 3분은 이해할 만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두 번째 정체성을 깨우치고 나면은 사업을 바라볼 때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갖고 싶죠. 예, 그 정체성을 아무한테나 드리진 않고 뭐 귀하고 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스스로 깨우치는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아하 하는 이 타이밍이 있어야 돼요. 이 타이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걸 제가 얘기해 줬을 때 깨우치게 되고 그때 갑자기 두뇌가 바뀝니다. <laughs> 두뇌가 바뀌면서 세상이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제가 해주는 코멘트가 너무나도 잘 먹혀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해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제가 시킨 걸 하셔야 됩니다. Time into money and energy입니다. 시간은 흘러가는 그 순간마다 돈하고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고 거기다 plus one을 끊임없이 하셔야 됩니다. Plus one이 뭡니까? Plus one이라는 거는 한 개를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개를 느꼈을 때 한 개를 더하는 그 극한의 정신이 필요하고 또 하나의 방향을 향해 가는 거죠. 또 plus one이라는 것은 0 to 1, 0에서 시작해가지고 하나를 만들어낸다는 건 새로운 창조를 얘기하는 거기도 합니다. 또 결정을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정을 안 하는 게 제로고 결정을 하면 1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둥이로 생각 중이라는 건 결정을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그건 제로이기 때문에 한 게 아닌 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는 0하고 1밖에 없는 거예요. 0하고 1밖에 없는데 그걸 갖다가 중간 단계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0하고 1밖에 없어요. 중간 단계엔 0.5가 없다고. 어? 0하고 1, 하냐 마냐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걸 계속 듣기로 결정했다. 그냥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나갈까 말까 고민한다. 뭐예요? 아직도 1이야. 안 나갔어. 왜 안 나갔어? 나가려면 빨랑 나가야지. 오늘은 조금 험한 말이 조금밖에 안 나올 겁니다. 조금 거기 이거 찍는 타이밍이 연휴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래, 연휴 때는 조금 멘탈을 좀 유하게 가지시라고 좀 부드럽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게 찍고 있습니다.
자, UFD는 관계인데 이제 UFD의 개념이 제가 얘기하는 코레에서 나옵니다. 코레. 그걸 갖다가 어저께 싱글맘께서는 드디어 깨우치는 타이밍을 맞이하셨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확신을 하는데 종교관이 바뀌었을 겁니다. <laughs> 그동안 믿어오던 종교가 흔들릴 정도로 <clears throat> 영혼이 아니라 온몸을 관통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거기 핵심적인 게 이제 3M이고 이 3M에 거의 모든 종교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CCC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원학원 창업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대학원 다닐 때 이제 박사 1년차 때 얘기입니다. 1년차 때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진짜 힘들었어요. 힘듦. 뭐 힘든 상황은 누구나 다 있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줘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버스를 탈 때, 응? 항상 갈등이 있었습니다. 걸어가야 되냐? <laughs> 버스를 타야 되냐? 그러니까 워킹이냐 버스냐 이 결정을 할 정도로 상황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가기엔 너무 멀지만 돈이 없으니까 <laughs> 버스비 아껴야지. <laughs> 힘들긴 하지만 그래 걸어가면서 응? 별을 세자 뭐 이런 느낌. 그래도 효율 생각하니까 이거는 기회비용이야 <laughs> 돈 내야 돼 뭐 이런 생각. 그러니까 그 정도로 환경이 좀 어려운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제가 있었고 이런 시기 때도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뭔가 해야 된다죠. 뭔가 해야 된다. 그러니까 do something, 뭔가를 해야 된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느낄 때 제일 먼저 제가 하는 게 무슨 작업이냐면은 원장님들도 한번 같이 해보세요. 제일 먼저 할 때 일단은 가진 것을 제가 먼저 검토합니다. 가진 것. 내가 뭘 갖고 있지? 그래서 가진 것을 검토하니까 일단은 그 영어는 매우 잘했어요. 그죠? 영어는 매우 잘했습니다. 영어는 매우 잘했고 영어는 뭐 최상이었죠. 최상. 뭐 시험 등급은 항상 1등급을 달렸으니까, 그죠? 최상이었고, 그러니까 이제 시험 치는 것하고 그런 거에는 뭐 압도적으로 잘했죠. 최상. 이게 제가 가진 거였고 거기에 대해서는 문제 푸는 능력이나 이런 것도 최상으로 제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writing 실력도 짱짱했는데 과연 이걸 어떻게 써먹을 것인가가 좀 고민이 됐었죠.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게 영어 최상이라는 상품을 활용하기로 했고, 이제 그 다음에 가진 것을 살펴봤을 때 제가 가진 시간을 살펴보았습니다. 시간이 제가 쓸 수 있는 거는 얼마 안 되더라고요. <laughs> 시간은 평일날에는 연구실 나와야 되니까 쓸 수가 없잖아, 하루 종일. 응? 대신에 이제 밤 시간은 좀 쓸 수가 있죠. 9시 넘어서라든가 이럴 때. 그때 봤자 시간도 뭐 한두 시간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한두 시간에 뭔가를 하기에는 좀 힘들죠. 아, 그래서 생각해냈던 게 뭐냐면은, 그럼 내가 시간을 맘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 그러면서 뭔가를 제공하면서 돈을 한번 벌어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제가 할 수 있는 항목을 적어보았습니다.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깡통이죠. 깡통이 뭐예요? can입니다. Can. 그 can의 영역을 제가 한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이제 영어 교육이니까 교육이죠. 뭐 과외 같은 거죠. 그죠? 가르침, 그죠? 교육이 제일 먼저 떠올랐고, 그 다음에 떠올랐던 게, 아, 번역기를 하면 되는구나. 번역인데 이제 조금 센 거, 한국말을 영어로 옮겨준 영작이죠. 영작 번역을 제가 한번 전문적인 번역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두 개가 합쳐지더라고요. 합쳐지면서 아, 영작 교육을 하면 되겠구나. 영작 교육인데 그냥 일반 교육이 아니라 논문 영작을 제가 아이디어로 좀 냈고, 근데 논문 영작 하니까 너무 뾰족하긴 한데 이게 할 사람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응? 할 사람 찾기가 만만치 않아. 어? 따라서 논문 영작을 빙자해 가지고 좀 다른 말로 제가 명칭을 좀 바꿨습니다. 명칭을 바꾼 게 뭐냐면은, 고급 영작 하면 좀 촌스럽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이제 하이 영작이라고 붙였습니다. 하이 영작. 그러니까 고난도 영작이죠. 고급 영작을 하이 해가지고 하이 영작 하니까 뭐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하이 영작. 하이 영작, high writing 안 하고 하이 영작 해가지고 일단은 제 나름대로 상품명을 생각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육 플랜을 짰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정한 상태에서 플랜을 한번 짜봤습니다. 이때 이제 플랜부터가 이제 제가 조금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이 계획을 짜는 거에 있어서. 자, 이 계획을 짤 때 고려했던 거는 제가 가진 것하고 제가 처한 상황을 철저히 고려해서 제가 계획을 짰습니다. 자, 그래서 나왔던 게 뭐냐면은 이제 거기 하이 영작 클래스잖아요. 하이 영작 클래스 했는데 이제 수업은 이런 식이었습니다. 이제 이메일로 거기 영작 숙제를 하고 영작을 갖다가 이제 개별화된 영작이죠. 각각 필요한 영작을 과제를 별도로 내면은 그 개별화된 영작을 제가 이메일로 받습니다. 이메일로 받은 다음에 이걸 checking해주는 시스템이었어요. checking해주면 건 이제 다음날 아침에 되면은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영작을 해서 저한테 보내오면은 그걸 갖다가 개별화된 영작이니까 그걸 checking해주게 되면 고객층들은 다음날 아침에 바로 checking해서 받아볼 수가 있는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뭐 이메일을 활용해서 하는 거니까 부드럽게 그냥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제 수업 기획은 그럴듯했는데 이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이걸 어떻게 알려서 돈을 버냐가 <laughs> 문제였죠. <laughs> 알리는 게 힘들잖아. 이걸 필요한 사람은 사실 좀 많죠. 많아요. 취업준비생도 있을 것이고.
뭔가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는 회사를 다니는데도 뭔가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분도 있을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가격을 갖다가 굉장히 저렴하게 한 상태에서 이 프로그램을 기획해 가지고 일단 이쁘게 한 페이지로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페이지 정리. 깔끔하게 눈에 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홍보에 대한 계획을 하기 시작한 거죠. 아, 도대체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 홍보를 해야 되는데, 응? 이건 뭐 방법이 없잖아. 머리 떠오르는 건 저거밖에 없어요. 어? 광고를 싫을까? 돈 들어가니까 싫죠. 그죠? <laughs> 전문 광고 업체를 생각하니까 돈이 들더라고. 그죠? 돈이 없잖아, 난 지금 현재. 어? 돈 있으면 낼 텐데. 전문 광고는 일단은 저한테서는 배제가 됐습니다. 돈이 드는구나. 그렇다고 뭐 이메일 광고하자니 안 잡힐 것 같고, 이메일 광고도 그때 이메일 주소 수집해가지고 하는데 당시에는 그 이메일을 갖다가 그렇게 열심히 안 봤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메일 광고도 별로죠. 별로예요. 무작위적으로 보내는 거잖아, 거기다가. 응? 고객이 누군지도 모르고. 또 요즘처럼 사이트가 SNS가 세세화되어 있고 전문화되어 있지 않으니까 누가 조금이라도 내 교육에 관심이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이 홍보 시간을 별도로 쓰면 안 된다는 거. 왜냐면 박사 1년차 과정을 수행을 해야 되니까 연구실에 거의 있어야 되거든, 계속. 내 업무는 공부잖아. 어? 공부기 때문에, 그러면서 부가적인 페이를 좀 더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뭐라 그럴까, 짱구를 많이 굴리게 됐어요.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없는 시간을 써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이때도 나오는 개념이 이제 CCC가 이때 나온 겁니다. <laughs> CCC. 저의 장점 중에 하나가 CCC니까 이제 Cold Contact Capability죠. 그러니까 이제 뭘 잘하는 거예요, 제가. 콜드 컨택을 잘한단 말이에요. 이거 엄청나게 단련이 되어 있죠. 이 콜드 컨택을 어디서 하냐 생각해 보니까 제가 아침에 지하철을 타더라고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딱 지하철에서 콜드 컨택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머리에 딱 들었습니다. 아, 바로 이제 이게 제가 선택한 최고의 홍보였습니다. 돈이 안 들죠. 돈이 왜 안 드냐면 일단 깔끔하게 뽑은 one page 정리된 내용 있잖아요. 정리된 내용. 이 정리된 내용을 실험실 프린터로 뽑습니다. <laughs> 광고비 제로죠. 실험실 프린터로 뽑으니까 광고비 제로입니다. 그걸 가방에 넣고 집에 갈 때부터 이제 만나는 분들한테마다 이제 콜드 컨택을 하고 틈이 날 때마다 1페이지 정리된 걸 드립니다. 응?
그리고 이제 이 지하철 제가 있는 칸만이 아니라 제가 탄 칸부터 끝에까지 쫙 왔다 갔다 합니다. 또 걸어가면서도 사람도 볼 때마다 이제 그 제가 준비한 1페이지 정리된 걸 계속 뿌려댑니다. 계속. 근데 놀라운 게 딱 하루 했는데 벌써 고객이 3명이나 모였습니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이때 썼던 1페이지 내용에는 좀 제가 생각해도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들어있었고, 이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지금 복리처럼 제 머릿속을 자라나서 다양한 아이디어로 확산이 됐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싱글맘께 드린 거죠. 응? 그래서 싱글맘의 거기 온라인 플랜을 짤 때 근간이 됐던 것들이 제가 이렇게 학창시절에 아이디어를 만들어냈던 습관들, 실제 해봤던 습관들이 그 일종의 씨앗이 돼가지고 자라난 것의 결과입니다. 그 CCC도 이제 제가 그때 효과를 봤기 때문에 제가 압도적으로 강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홍보를 따로 한 적이 없어요. 그냥 제 어차피 출퇴근 시간 전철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걸어 다니면서 한 거밖에 없습니다. 별도의 시간 절대 내지도 않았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것만 했습니다. 이거에만 집중했습니다. 지하철 끝부터 뒤까지 다시 한번 또 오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산책도 되고 운동도 되고 사람들이 또 계속 바뀌잖아. 들락날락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어? 고객이 넘치는 거야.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지하철은 뭐냐면 돈공장입니다. <laughs> 돈공장. 제 느낌은. <laughs> 저는 그때 지하철을 보면서 오, 여기가 돈공장이구나. 응? 돈공장. 돈이 막 있는 거야. 그냥 사람들이 막 들락날락 하니까 이게 다 돈이잖아. 어? 이 중에 몇 명만 잡으면 되는 거고. 근데 계속 이러다 보니까 알아보는 사람도 막 생겼어요. 이해가 됐습니까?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무슨 짓을 했냐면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제가 시도했습니다. HI 영자 클래스의 업그레이드 버전, 업그레이드를 시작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글로 쓸까요? 업글. 자, 뭘 했냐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온라인 강의만 제가 했지 않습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영작 프린트하고 checking해주고 checking 서비스로 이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한 거죠. 꽤 짭짤하게 받았습니다. 그죠? 워낙 특화되어 있는 그 클래스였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그냥 이메일로 받은 다음에 checking해주고 이메일로 받은 다음에 checking해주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 나온 그 내용을 갖다가 영작 나온 거 갖다가 이거 표준화 작업을 제가 하기 시작했습니다. 표준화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의 영작을 개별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요소들이 있더라고요. 표준화 작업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 응? 공통 실수 영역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인들의 특성을 제가 알게 되는 거죠. 아, 한국인들이 보편적으로 이런 걸 많이 실수하는구나. 이런 부분에서 영작이 좀 약하구나라는 걸 제가 알게 됩니다. 근데 이게 되니까 좋은 게 뭐냐면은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교재가 나오더라고요. 교재가. <laughs> 이 교재는 뭐야? 알짜배기 교재고 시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교재가 나온 다음에 제가 기획했던 게 뭐냐면 드디어 이제 강의 기획을 합니다. 강의를 하려니까 이제 뭐가 필요해요? 강의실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 강의실을 공짜 임대를 시도했습니다. 강의실 임대를 이제 공짜를 시도했습니다. 공짜 강의실 임대 공짜 시도. 공짜를 어떻게 했을까요? 너무나도 쉬웠습니다. 이 방법이. 너무 쉬웠던 게 진짜 쉬웠는데 알려주면 이거 할 사람 있을 것 같은데, 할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잘 하세요. 응? <laughs> 거기 잘 해야 돼. 이거 걸리지 않게 잘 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강의실 임대 공짜 시도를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당시에는 요즘처럼 학교에 학생증을 찍지 않았어요. <laughs> 찍지 않았고 그냥 들어가게 해줬거든. 또 일부 거기 대학교 병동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들어올 수 있게끔 돼 있었어요. 대학 강의실이 놀잖아. 이게 대학 강의실이 언제 놀아요? 주로 토요일 일요일 날 놀잖아. 어? 토요일 일요일 날. 그리고 또 좋았던 게 뭐냐면 제가 다녔던 거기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좋아요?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선망의 이미지가 좀 있잖아. <laughs> 응? 그러니까 관광 효과도 되는 거야. 어? 근데 그 점을 부각해가지고 거기 강의 고객을 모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강의하는 클래스죠. 3시간짜리. 3시간짜리인데 뭘 해주는 거냐면 이걸 해주는 거죠. 이거. 영작에서 공통으로 정리한 교재 내용을 꼼꼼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 하면서 이제 패턴도 해주고 문법도 해주고 골고루 해줍니다. 그 다음에 과제는 개별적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이 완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월화수 목금토, 월화수 목금은 가정 내에서 자기 신청한 횟수에 맞게 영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은 서울대학교 나와가지고 강의까지 하게 되는 거죠. 강의까지 듣게 되니까 저라는 사람을 이용했던 학생들 입장에서는 좋죠. 좋죠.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는 학생들이 또 섞입니다. 좀 나이 어린 학생도 있었고, 나이 좀 많으신 직장인 아저씨도 있었고, 그 직장인 아저씨는 나름대로 기분이 좋죠. 젊은 친구랑 같이 한다는 상큼한 기분이 좋은 거고, 또 나이가 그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나이 드신 분하고 동등한 레벨이라는 게 좋은 거죠. 그럼 그 클래스 안에서 뭐가 존재하냐면 교묘한 교감이 존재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교감을 또 상품화 시킨 거죠. 이 교감이 느껴지니까 이 교감을 근거로 해가지고 클래스 분화를 제가 시도합니다. 클래스 분화.
클래스 분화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이 교감을 미끼 삼아 가지고 되게 많이 <laughs> 활용했던 게 이제 남녀 간의 미묘한 갈등 관계가 좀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클래스 분화를 시키게 되면은 그 분화 때문에 교육생이 증가되는 걸 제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교육생이 그 클래스 분화만으로 증가된다는 걸 제가 알아차리게 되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이거를 공격적으로 활용해 가지고 어떨 때는 저 팀, 어쩔 때는 A팀, 어쩔 때는 B팀 이런 식으로 하면서 클래스의 활성화를 갖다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분화를 만들 시점에 뭐까지 들어갔냐면은 수업 클래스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강의를 할 때 3시간이 연달아 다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영작 컨셉을 배우고 그 다음에 트레이닝 하는 시간을 별도로 둔 거죠. 그래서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때 이제 교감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 클래스마다 교감이 일어나서 서로 간에 공부를 하지만은 조금 마음에 드는 분위기에 설 수 있게끔 하는 걸 유도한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약간의 그 클래스별로 질투도 생기고 아주 말 못할 만한 그런 언짢은 일도 생기는데 그런 게 다 좋은 거예요. 뭘 위해서? 클래스 분화에는 되게 좋은 겁니다. 그거를 제가 몸소 느끼면서 바로 나중에 제가 그 학원을 운영할 때 그 분화 시스템을 갖다가 만들어낼 때 엄청난 근간이 되는 지혜가 됐던 겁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그 싱글맘에게 제가 드렸던 아이디어하고 일치하는 겁니다. 그 아이디어는 사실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싱글맘이 잘 돼야 되니까 일단 잘 되고 나서도 공개는 안 할 겁니다. 제가 이제 키우는 학생들은 일부러 공개를 안 합니다. 공개를 안 하는 이유가 그거 가서 베껴서 이 사람들 이분 잘 해먹고 있는 걸 그대로 카피해 갈까봐 그러는 겁니다. 뭐 언젠간 알게 되겠죠. 그렇지만 언젠가 알게 되면 이미 잘 먹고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자발적으로 인재 커나가는 사람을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분한테 드렸던 아이디어를 지금과 같이 똑같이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그 근간이 뭐가 있다는 거. 제가 또 이 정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좀 일부 센스 있는 분들은 제가 드렸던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짜 1억 수익을 창출해냈냐? 예, 창출해냈습니다. 그래도 요 클래스를 만들어서 운영하면서 제가 한 달에 그 당시 돈으로도 벌써 이미 900이 넘었고 잘 나왔던 달은 제 기억으로는 1200까지도 올라갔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작하고 그러면서도 계속 페이로 올려갔고, 응? 교재와 강의하고 클래스 분화하면서도 페이를 계속 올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당시가 지금 생각하면은 저의 비즈니스 능력을 실험할 수 있는 첫 번째 무대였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이 없는 환경에 또 없는 시간을 쪼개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냈다는데 나름대로 엄청 뿌듯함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거는 제 라이프 스타일대로만 움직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모든 걸 만들어냈다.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최근에 쓰고 있는 아이디어는 보여드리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거고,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본인도 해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남이 성공했던 사례를 보게 되면 거기서 아이디어를 자꾸 뽑아 먹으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본인 수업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내게 되고, 거기서 돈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오케이. 이 내용 오늘은 욕도 없으니까 좋지 않습니까? 차분하게 가져가시길 기대합니다.